프리미어프로 편집 프로그램을 실행시킵니다. 창이 뜨면 새 프로젝트 만들기를 클릭합니다. 프로젝트 제목을 작성한 후 저장 위치를 지정해줍니다. 새로운 프로젝트가 열리면 네 개의 작업 공간이 보입니다. 먼저 왼쪽 하단에 편집할 소스들을 불러오는 공간을 프로젝트 패널이라고 합니다. 오른쪽 하단은 편집할 소스들을 가져와서 편집을 하는 타임라인입니다. 그리고 왼쪽 상단은 원본 파일 및 소스를 보여주는 소스 모니터이고, 오른쪽 상단은 편집 중인 영상을 보여주는 프로그램 모니터입니다. 프로젝트 패널의 빈 공간을 더블 클릭하면 편집할 파일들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. 편집할 파일을 타임라인으로 옮겨주면 파일의 속성에 맞는 시퀀스가 설정됩니다. 파일을 하나씩 옮겨 이어붙일 수 있습니다. 키보드의 플러스와 마이너스 버튼을 통해 타임라인의 확대 및 축소가 가능합니다. 다음은 엔지가 난 부분을 잘라보겠습니다. 타임라인 왼편에 자르기 도구를 누른 후 자르고 싶은 곳을 눌러 잘라줍니다. 자른 파일을 클릭하고 키보드의 Delete 버튼을 통해 삭제한 후 비어진 공간을 우클릭해줍니다. 그러면 잔물결 삭제를 눌러 빈 공간을 없앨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자막을 넣어보겠습니다. 마찬가지로 T 모양의 문자 도구를 누른 후 프로그램 모니터에 클릭을 해주면 자막창이 나타납니다. 원하는 문자를 입력한 후 소스 모니터의 효과 컨트롤을 눌러 자막 설정을 변경해줍니다. 글꼴, 크기, 색깔 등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
마지막으로 배경음악을 넣어보겠습니다. 파일을 불러오는 방식과 같이 프로젝트 패널의 빈 공간을 더블 클릭한 후 음성 파일을 가져옵니다. 음성 파일을 마우스로 꾹 눌러 타임라인의 오디오 아래에 넣어줍니다. 음성 파일의 끝부분도 자르기 도구를 통해 깔끔하게 잘라줍니다. 편집된 영상을 하나의 동영상으로 출력해 보겠습니다. 왼쪽 상단에 파일을 클릭한 후 내보내기, 미디어를 클릭해 줍니다. 출력창이 뜨면 영상 형식에 맞게 설정한 후 출력을 하면 되는데 보통 에이치 이백육십사로 출력을 많이 합니다. 그러면 흔히 알고 계시는 엠피포 파일로 출력이 됩니다. 이렇게 설정한 후 내보내기를 누르면 하나의 동영상으로 완성됩니다. 유튜브 오디오 라이브러리에서는 유튜브 저작권이 무료인 배경음악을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. 다양한 장르의 음악들이 들어있으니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